안녕하십니까, GH모터스입니다. 자, BMW 하나 입고가 됐는데요. 자, 우리 사장님 주차장에 차 대어놨는데, 앞에 차주분께서 차 빼다가 쿵 하고 박으셨다 하시는데요. 좀 세게 박으신 것 같아요. 자, 보시면, 자, 전핸다 교체를 해야 되겠죠. 자, 전반바 좀 긁혔습니다. 이것도 좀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휠도 보시면 좀 긁혔어요. 이쪽 부분하고 좀 긁혔는데 이것도 좀 손을 좀 보고, 그리고 백미러 좀 긁혔죠. 전도와 좀 이 스크래치가 좀 났는데 이쪽 부분도 조금 세심히 좀 챙겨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사이드 스텝도 긁혔습니다. 자, 좀 꼼꼼하게 작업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작합니다. GH모터스입니다. 자, BMW 차 작업 다 됐습니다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차 처음 입고될 때, 자, 이쪽 휀다하고 반바 이쪽 부분 좀 많이 꺾였었는데 깔끔하게 방금 도장 잘 됐죠. 자, 우리 휀다는 교체를 했습니다. 우리 비용이 너무 많이 나와서 휀다는 중고로 교체를 했고요. 자, 중고 해나 뭐 새거 해나 똑같죠. 작업 잘 됐습니다. 색상 잘 맞고. 자, 그리고 우리 백미러도 이쪽 부분은 좀 긁혔었는데 도장이 전부 다 돼서 깔끔하게 작업됐고요. 자, 그리고 우리 전도와, 운전석 전도와도 어디가 긁혔는지 모르겠죠. 깔끔하게 작업됐습니다. 자, 사이드 스텝 역시 깔끔하게 자, 색상 문제 없습니다. 깔끔하게 작업, 세차 alignment가 다 본 상태고, 자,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GH모터스였습니다.